자, 오늘 주연으로 나온 거니까 절도 하셔야 돼. 절하세요. 우리 기자님들이 얼마나 바쁜 시간 내서 왔는데. 자, 절 큰 절 올리세요. 자, 절 올리고요. 네.
베드신을 찍었는데 제가 한 24시간 동안 그 하루를 찍었어요. 하루를. 그 씬만.
영화에 베드신이 있죠.
예, 그래서 24시간 동안 옷을 벗고 있었어요.
예.
그래서
아담이었군요. 예, 예.
예, 근데 막 여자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막 이러는데 부끄럽더라고요. 하루 종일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사람이 나중에 정말 이게 뭐라 그래야 될까요? 머리가 핑 돌아요. 예, 그래서 너무 힘들었어요. 정신적으로도 몸적으로도. 좀 겁을 먹었던 거는 마동석 선배님이 무섭잖아요.
네. 무섭죠.
앞에 이렇게 서 있는데. 그래서 실제로 뭐 영화 촬영 도중에 진짜 실제로 때리다가 기절하신 분이 있대요. 그 얘기를 마동석 선배님이 아 그랬어, 아 괜찮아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리고 이제 제 차례가 된 거죠.
그런 얘기를 먼저 촬영 전에 해주고, 우리
그런데 안 때리셨어요. 거의 끝에만 이게 슬치게 좀 기술적으로 예, 너무 그게 기억에 남았어요.
기술적으로,
진짜 떨렸어요. 풀사 촬영이어서 이게 움직임이 아니라 딱 순간에 찍혀야 되잖아요. 예, 그래서 몇 번 안 했는데 제가 좀 약간
베테랑이 돼서 워낙,
되게 불쌍하게 좀 웃겨 보일 정도, 웃어 보일 정도로 이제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어린 팬들한테는 좀 미안한 마음이 있죠. 그리고 근데 이제 성인이 된 분들은 이제 사실 다 알잖아요. <laughs> 예, 서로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예, 그런 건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, 아, 저는 그것보다도 이제 엄마한테 좀 이게 같이 보러 가면 뭐 좀 그게 좀 <laughs> 걱정이.
미안해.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른쪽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와주셨습니다. 배우는 배우다 신인 배우 이준 잘 부탁드립니다. 예, 진심을 담아서 표정을 파이팅! 예, 배우는 배우다.